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누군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선생님.
오, 좋아요, 좋아요. 이제 다 말해주고 찍기.
한동훈 님이에요.
또 저번에 한동훈 씨 찍고 진은정 씨 나 속여서 찍고 그 다음에 또, 예, 알겠습니다.
미래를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 씨 미래.
네, 어떤 계획을 갖고 있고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지.
근데 피디님 제가 저번에 그 초반에 영상 찍을 때 말씀드렸던 것 같아.
네,
제가 미끄러질 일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네,
전 미끄러지셨잖아요.
네,
네. 사퇴하셨잖아. 그게 그 얘기잖아.
네.
전 예언한 것 같은데.
앞으로,
그래가지고 2년은 템포를 좀 한 템포 죽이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PD님이 궁금하신 건 그건 것 같아. 대선 출마를 할까 말까.
네,
그 얘기를 초점으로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그럼 focus on이지 뭐. 오케이. 그거 말씀하시는 거 맞아요?
예.
네, 알겠습니다. 근데 PD님 나 그분 생년월일 몰라. 아우, 이분 지금 너무 지쳤어요. 너무 지치고, 잠시만요 여러분, 죄송해요. 오방기가 떨어져가지고 신의 물건은 함부로 하면 안 되거든요. 이분 너무 지치셔가지고 지금 속세를 떠나고 싶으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자기를 응원하고 지지해주시는 팬분들을 생각하시는 마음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분은 항상 <clears throat> 마음속에 본인만의 그 계획이 있으셨던 분이에요. 이 나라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계획이 있으셨던 분인데 그 계획이 완전 다른 길로 유턴해 버렸어.
음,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좌절감에 있어서 자기가 거기에 대한 무능력을 느끼시고 있는 것 같아. 지금 현재의 감정은. 그게 참 안 돼 보여요. 그래서 본인이 자꾸 딴 데로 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 자꾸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그러는 것 같은데,
네.
근데 돌아오십니다.
아,
돌아오십니다. 돌아오셔요. 돌아오시는데 이분은 네, 돌아오셔요.
정계로요?
시간이 뭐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땐 빠른 시일 내에 돌아오실 것 같습니다. 이분은 굉장히 정의감에 불타시는 분이고, 좀 어떻게 보면은 또 그 맺고 끊고가 확실하신 분이야, 이분은. 그래서 본인이 계획한 대로 다시 한번 힘을 내보자 지금 생각하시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다시 국민의힘으로 가시지는 않을 것 같아.
아, 진짜요? 그럼요.
불러도 안 가실 것 같아.
창당하나?
창당을 하면은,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기로에 서 있는 이유가 뭐냐면, 창당을 하면 세력이 없고, 국민의힘으로 들어가자니 또 반대 세력이 너무나 많고, 그런 것 같아. 근데 창당을 해도 국민의힘에서 이분을 도와주셨던 분들의 절반은 오실 것 같아.
어,
그런데 우리가 그 네임밸류라고 하잖아요. 국민의힘에서 이분을 따랐던 분들도 친한계라고 하죠. 그분들 다 오지는 않아요.
음,
왜냐하면 국민의힘이라는 타이틀 때문에 본인들이 국회의원이 됐잖아요. 그건 논리적으로 맞는 거고. 제가 보기에는 반 정도 따라오시면 많이 따라오실 것 같은데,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어요. 이분 2년은 좀 한 템포 넘어가셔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지능정치 찍을 때도 그랬어요.
네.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분 정계로 다시 돌아오신다는 말이 나와요. 그런데 요번 타임은 아니에요.
음,
요번 타임에 출마는 하실 수 있어요.
어,
출마는 하실 수 있지만 요번 타임에 되실 가능성은 제가 볼 때는 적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게 그러니까 우리 한동훈 대표님, 지금 대표님이라고 해야 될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한동훈 님이 어떤 기본적인 발판이 된다고 하셔. 요번에 만약에 대선에 나온다고 하시면 기본적인 발판이 된다고 하십니다. 네.
음,
그래서 되든 안 되든 밀어붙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분도 되게 아까운 인재예요. 제가 볼 때는. 억울하신 분이야. 내가 볼 때는.
음,
그때도 얘기했잖아요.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
네.
좀 본인의 능력을 좀 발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제가 한동훈 씨 팬도 아니고 저는 그렇습니다. 저만의 정치적 소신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한동훈 씨 입장에서 그냥 개인적으로 객관적인 부분에서 이 나라의 그 대결 구도에 있어서 좀 본인이 나오셔서 좀 자리 이렇게 고쳐질 부분은 좀 고쳐질 수 있게끔 경쟁자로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바라는 소망은 그렇습니다. 네.
어, 이 한동훈 님이 어떤 대통령의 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인가요?
네. 지금은 아니에요.
나중에는 생겨요?
내가 PD님한테 말씀드리죠. 점도 상반기, 하반기 봐야 되고, 김혜경 씨도 그랬잖아요.
예,
이재명 씨도 그렇고.
예.
이런 일이 터질 거라고 아무 생각도 못 했잖아요. 사람의 운기는 정말 하루 다르고 이틀 다르고 그래요. 근데 지금 당장 보이는 거는 그냥 한 번 낙선이 된다라는 것밖에 안 보여요. 저는 솔직한 게 좋으니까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나오는 대로. 어떻게 내가 4년, 6년까지 내다봐. 응. 그건 그때 가서. 응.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 예.